은퇴 후 여유롭게 지내려 했는데 저는 지병도 없었는데 느닷없이 한 달 만에 쓰러졌어요. 갑작스런 어지러움과 극심한 허리 통증 때문에요.
저도 비슷했어요. 무릎 통증이 심해져서 걷기조차 힘들었죠. 게다가 가만히 있다 보니 체중이 늘고 결국 혈압이 급상승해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다시 일하기 시작했어요. 일하면서 몸을 움직이니 통증이 줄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정말 놀라웠어요. 일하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정신도 맑아졌어요.
여러분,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상상하고 계신가요? 많은 이들이 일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삶을 기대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은퇴 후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커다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주제는 바로 노후에도 일을 지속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경제적 필요를 넘어 왜 우리 삶에 있어 일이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은퇴 후에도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일을 지속하는 은퇴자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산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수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노후에 일을 지속해야 하는 이유와 그 중요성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이 되도록 돕는 해답을 제시할 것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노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육십오 세의 서정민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 체육관에서 요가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정민 씨는 수업을 준비하며 매트를 펼치고 있었고 수강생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이선희 씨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요즘 따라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허리 통증도 거의 사라졌고요. 몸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많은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요가는 몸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맞아요. 요가를 하면서 스트레스가 줄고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생긴 기분이에요.
그날 수업이 끝난 후 선희 씨는 정민 씨에게 다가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제 삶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요가 없는 아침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예요.
정민 씨는 따뜻한 눈빛으로 선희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도 선희 씨 같은 분들 덕분에 매일 행복하게 요가를 가르칠 수 있어요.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 같아 정말 기쁩니다.
정민 씨는 요가 수업을 통해 수강생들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자신의 건강도 함께 챙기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근육량 유지와 혈액순환 개선에 기여하며 이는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정민 씨의 경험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 유지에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지 육체적인 건강을 넘어서 정신적 안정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가 수업을 통해 정민 씨는 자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수강생들과의 교류를 통해 정서적 만족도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칠십 세의 한상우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사회센터에서 자원봉사로 컴퓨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 가까이 상훈 씨에게 컴퓨터를 배우던 육십일 세 지훈 씨는 어느새 컴퓨터를 능숙하게 다룰 줄 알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지훈 씨는 질문을 던지며 다른 수강생들보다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컴퓨터가 재미있어졌어요. 이제 손자와도 더 잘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도 긴장감을 놓지 않아야 한다는 걸 선생님을 보면서 느꼈어요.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선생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이 나이에 꿈이 생겼어요.
그렇죠. 배우면서 즐거움을 느낀다니 정말 기쁘네요. 저도 이렇게 가르치면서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일을 놔버리면 늙어버리게 돼요. 건강하려면 리듬을 잃지 않아야 해요.
상우 씨는 컴퓨터 교육을 통해 자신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는 뇌의 활발한 활동이 인지 능력의 저하를 방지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지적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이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뇌를 자극하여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고 처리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상우 씨는 수강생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육십팔 세의 이영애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공원에서 아침 운동 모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모임에 참석한 박민수 씨가 영애 씨에게 다가왔습니다.
영희 씨, 매일 아침 운동 덕분에 제 건강이 정말 좋아졌어요. 혈압도 안정되고 체력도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요? 저도 매일 아침 이 시간이 너무 좋답니다. 함께 운동하면서 얻는 에너지가 정말 크죠.
맞아요. 그리고 운동 후에 다 같이 차 한잔하면서 나누는 대화도 큰 즐거움이에요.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것 같아서 좋아요.
이들은 아침 운동을 통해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활력도 얻고 있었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이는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영애 씨의 경험은 이를 통한 신체적, 정신적 건강 유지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정서적 만족감도 증가시킵니다. 영애 씨는 운동 모임을 통해 자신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일을 지속하는 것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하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더 낮고 근력 저하도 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는 일상적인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정신적 건강 측면에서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뇌의 활발한 활동을 촉진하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은퇴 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기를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사회적 연결감은 단순히 사람들과의 관계를 넘어 우리 삶에 깊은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이는 특히 은퇴 후에 더욱 중요해지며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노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 필요를 넘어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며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칠십이 세의 윤정희 씨는 은퇴 후 지역의 작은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정희 씨는 평소처럼 카페에 도착하여 커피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단골 손님인 이수철 씨가 들어왔습니다.
정희 씨, 오늘도 커피 향이 정말 좋네요.
안녕하세요, 수철 씨. 늘 같은 커피인데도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 제가 더 감사해요.
정혜 씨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사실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여기 와서 정희 씨와 이야기 나누면 마음이 한결 편해져요.
정말요? 저도 수철 씨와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참 좋아요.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대화가 반복되면서 정혜 씨는 자신이 단순히 커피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소중한 연결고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이 자신에게 큰 위안과 기쁨을 준다고 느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인간관계는 개인의 정신적 건강과 삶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혜 씨의 경험은 사회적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육십팔 세의 박준서 씨는 은퇴 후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그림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새로운 수강생인 김영애 씨를 맞이합니다. 수업이 진행되면서 영희 씨는 점점 그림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그린 그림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영희 씨. 그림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셨죠?
둘은 수업 후에도 커피를 마시며 인생 이야기와 그림에 대한 열정을 나누었습니다. 준서 씨는 이러한 교류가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창의적 활동과 사회적 참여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노년기에 더 중요해지며 정신적 활력 유지에 기여합니다. 칠십 세의 김은아 씨는 은퇴 후 지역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을 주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새로운 책을 주제로 한 모임이 열렸습니다.
오늘의 책은 정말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네요.
은하 씨가 모임을 시작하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특히 주인공의 선택이 인상 깊었어요.
이정민 씨가 의견을 보탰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우리의 삶에서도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꼈죠.
은하 씨가 동의하며 대답했습니다. 모임 후 은하 씨와 정민 씨는 도서관 커피숍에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모임이 정말 좋네요. 서로 다른 생각을 나누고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어서요.
저도 그래요. 매주 이 모임이 기다려져요.
서로의 의견을 듣고 배우는 게 참 즐겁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은하 씨는 독서 모임이 그녀의 삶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다고 느꼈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의 활동을 촉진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연결은 우울증을 예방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사회적 연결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 행복하고 삶의 만족도가 높으며 우울증 발생률이 낮다고 합니다. 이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우리의 정서적 안정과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사회적 연결은 외로움을 줄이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특히 노년기에 더욱 중요해지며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은 우리에게 소속된 공동체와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연결감은 우리의 삶에 지속적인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며 이는 특히 은퇴 후에 더욱 중요해집니다. 은퇴 후에도 이를 통해 이러한 연결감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사회적 연결이 제공하는 정서적 지지와 교류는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고 이는 전반적인 건강에 직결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회적 연결감을 유지하기 위해 은퇴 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우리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사회적 연결은 우리에게 삶의 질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의식은 우리에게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특히 은퇴 후에 더욱 중요해지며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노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 필요를 넘어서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의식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육십칠 세의 박정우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 고등학교에서 과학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수업을 마치고 교실을 정리하던 중 한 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오늘 수업 정말 재미있었어요. 특히 실험 부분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랬니? 과학의 매력은 직접 경험해보는 데 있지. 너희들이 이렇게 흥미를 느끼면 나도 정말 보람을 느껴.
선생님은 어떻게 과학을 이렇게 잘 아세요? 정말 대단해요.
나도 너희들처럼 호기심 많았던 시절이 있었지. 세상의 이치를 알아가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계속 공부하다 보니 이렇게 됐단다.
수업이 끝난 후 정호 씨는 자신이 여전히 학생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음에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직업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목표를 갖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우울증 발생률이 낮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는 목표 지향적인 생활 방식이 정신적 활력을 제공하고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과학을 통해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고, 이는 그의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육십구 세의 김수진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 미술관에서 큐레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수진 씨는 새로운 전시회를 준비하던 중 젊은 작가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김 큐레이터님, 이번 전시회는 정말 기대돼요. 어떻게 이렇게 멋진 작품들을 모으셨나요?
작품들을 고르는 과정은 언제나 설레요. 다양한 시각을 가진 작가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정말 즐겁죠.
저도 언젠가 김 큐레이터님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수진 씨는 작가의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작가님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늘 배우고 성장을 멈추지 않는 것이랍니다.
수진 씨는 이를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며 자신의 역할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산다고 합니다. 이는 새로운 도전과 배움이 정신적 만족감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칠십 세의 이민호 씨는 은퇴 후에도 지역사회에서 환경보호운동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환경 캠페인을 준비하던 중 젊은 자원봉사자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대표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된 건 대표님의 노력 덕분이에요.
자원봉사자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민호 씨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니야. 우리 모두의 힘이 모여야 가능한 일이야. 하지만 이렇게 관심을 가져줘서 정말 고마워.
저도 이 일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환경을 지키는 일이 이렇게 중요할 줄 몰랐어요.
민호 씨는 자원봉사자의 말을 듣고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
민호 씨는 환경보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삶에 깊은 목적과 의식을 부여받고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목적 의식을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이는 목표를 가지고 활동하는 것이 정신적 만족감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이를 통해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의식을 유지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 행복하고 삶의 만족도가 높으며 우울증 발생률이 낮습니다. 이는 목표 지향적인 생활 방식이 정신적 활력을 제공하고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일은 단순한 경제적 수단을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이는 특히 은퇴 후에 더욱 중요해지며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의식을 유지하기 위해 은퇴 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은 우리에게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특히 은퇴 후에 더욱 중요해지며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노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 필요를 넘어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일을 지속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 유지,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의 강화, 그리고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 의식의 중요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일의 지속은 필수적입니다. 은퇴 후에도 신체적, 정신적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둘째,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의 유지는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얻는 것은 노년기에 특히 중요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활발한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삶의 만족도가 높으며 우울증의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셋째, 지속적인 자아실현과 목적의식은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목표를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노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이 단순히 경제적 필요를 넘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기를 위한 필수적인 선택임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며 사회적 연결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은퇴 후에도 일을 지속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전략적 결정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노후를 어떻게 보낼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지혜롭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세상을 사는 지혜티비였습니다.